안녕하십니까. 오상민 집구티비의 오상민입니다. 제가 야구 은퇴 후 이렇게 부동산으로 또 유튜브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그리고 전에 박명환 야구티비에서 또 이렇게 인사를 드렸었는데, 최근에는 부동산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유튜브로 인사드리게 되어 반갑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사동에 있는 클래시한 아파트인데요. 예, 여기 복층이고요. 예, 들어와 보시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 입구 앞에 바로 이게 블랙으로 이렇게 신발장을 해놨고요. 거울도 다 비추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자주 신는 신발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오, 되게 넓어요, 입구가. 예, 그리고 입구 바로 앞에 삼연동 중문, 예, 슬라이딩 삼 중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들어와 보시죠. 바로 들어오시면 공용으로 쓸 수 있는 화장실 여기 설치되어 있고요. 미끄럼 방지 타일로 다 되어 있고요. 바로 앞에 보시면 거울도 되어 있고, 그 안에 보시면 수납장, 뭐 화장지나 이렇게 수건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다 마련되어 있고요. 또 바로 옆에 보시면 제일 작은 방, 제일 작은 방인데 아이들이 뭐 개인 방으로도 쓸 수 있고 서재로도 쓸 수 있는 방이고요. 예, 자, 그리고 이쪽으로 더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시면 바로, 바로 보이는 게 주방하고 거실인데요. 어, 거실이 이쪽이 남향이고요. 거실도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그리고 바로 지금 한 세 시 정도인데 햇살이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아트를 만들 수 있는 공간을 해놨고, 이쪽은 소파, 또 반대로도 쓸 수 있는 공간이고요. 또 이쪽에 보면 아일랜드 식탁도 설치가 돼 있고 주방에, 그리고 싱크대가 있는데, 이 주부님들이 이쪽에서 음식이나 설거지를 하면서도 티비도 볼 수도 있고 밖을 보면서도 음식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상부 수납장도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요. 이쪽에도 돼 있고, 그리고 이 밑에 부분에도 다 이렇게 수납장이 다 설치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인덕션 삼 구짜리가 설치가 돼 있고요. 예, 한번 보여주시죠.
이쪽에, 어, 소새울 공원, 뭐, 뜨랑공원, 꽃별 어린이 공원들, 공원, 공원들도 많고요. 이쪽에 보시면 김치냉장고, 예, 그리고, 어, 냉, 그리고 냉장고, 냉동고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깥 뭐 막힘도 없이 숲세권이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베란다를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자, 베란다로 한번 나가보실게요. 베란다로 나가보시면 뭐 아이들이나 애완견 같은 거 키울 수도 있는 공간. 자, 거리가 지금 이렇게 제가 뒷걸음질로 걸어가고 있는데요. 상당히 길어요. 한 칠, 팔 미터 정도? 예, 그리고 이 주위에 보시면 다 숲세권이고요. 어, 또 저쪽에 보시면 소사국민체육센터가 있고요. 예, 초중고, 어, 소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다 이쪽에 가까운 데 인접되어 있고요. 자, 안으로 들어와서 자, 두 번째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 아, 여기는 안방이죠? 어떻게 보면. 자, 침대도 설치가 돼 있고, 이쪽에 보시면 뭐 옷장, 그리고 침대 또 위에 이렇게 또 수납장도 다 돼 있고요. 네. 이렇게 수납장 다 설치가 돼 있고, 뭐 간단한 물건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보일러 설치 다 돼 있고요. 또 바로 앞에서 안방에서 나오시면 또 바로 이쪽에 보시면은 건조기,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또 바로 이쪽에 창문을 열고 또 나가면 뭐 빨래 하시고 건조기에 안 하셔도 이쪽에다 놓고 빨래도 넣을 수 있는 공간, 이쪽은 또 다 저희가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쪽이. 이쪽 보세요. 경치도 어, 산도 보이고 뭐 아파트들도 보이고 막힘이 없어서 아침에 나오셔서 산책을 보고 바깥을 봐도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앞에 보시면 이제 한신시장 도보로 삼 분 거리, 네, 시장도 바로 한 삼 분 거리에 있고요. 네. 자, 들어오셔서 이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다 보면 화이트로 돼서 이 폴리싱 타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금, 금빛으로 된 줄눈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도 거실이 있고 아트홀이나 쪽 소파를 놓을 수 있는 공간, 똑같은 타입인데요. 이쪽에도 테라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한번 또 나와볼게요. 여기서도 거리는 똑같아요. 아까 그 밑에 층하고 테라스 거리도 똑같고요. 크기도 똑같고, 예, 그대로 두 개가 있다고 보시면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또 이쪽에 보면 또 복층 위에 이렇게 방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화장실이랑 뭐 이쪽에는 간단한 컴퓨터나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 뭐 서재식으로도 꾸며서 쓸 수도 있고요. 화장실도 다 똑같이 밑에처럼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여기가 옵션이 좋아요. 비스포크 냉장고, 뭐 식기세척기, 건조기, 세탁기, 에어컨 두 대 다 여기 풀 옵션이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각 층에 베란다가 두 개씩 있어서 총 네 개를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뭐 크기도 작은 것도 아니고 거리도 길고, 예. 오늘 소사동에 이렇게 복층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쪽이 음, 학군이나 주위 환경이나 옵션이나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옵션도 많고요. 주위 환경도 좋고 시장, 뭐 공원, 도서관, 병원, 뭐 주민센터, 체육관, 주위에가 많은 환경적으로 주위에 어, 주부님들이나 이 가족들이 사용할 수 있는 문화적인 생활도 할 수 있는 데가 많고요. 예. 그래서 오늘 소사동에 있는 크레시안 아파트를 이렇게 복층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다른 복층도 소개해드릴 거고요. 포룸도 소개해드릴 거고 투룸도 소개해드릴 거니까요. 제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쪽에 보시면 제 연락처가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좋아요, 구독 누르는 데가 있으니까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